안녕하세요. 초생달입니다. 오늘은 무소과금들이 왜 떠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오픈부터 달리기 시작하여 나름 수집도 열심히 했고 영웅장판도 17장판, 탈것장판도 13장판, 전설 아바타, 칠트 전설 탈것 아트. 나름 열심히 했다 자부할 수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떠나가는지 무소과금들이 의욕을 잃는지 보여드리자면 단순 공격력 기준 축복영웅과 축복전설의 차이 03 아뎀 3%, 축복영웅과 전설의 차이 03 플러스 알파. 중요한 점은 리세가 가능하다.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탈것을 비교해보자면 단순 공격력 기준 영웅 1tier 탈것과 전설의 차이 02에서 3 모뎀2에서 4%. 날것까지 포함한다 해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차이입니다. 근데 디자인팀 일 좀 하세요. 브라이 너무 못생겼잖아. 스칼라니를 갖고 싶다. 그에 반해 무기형상은 리세가 가능하긴 하나 65레벨의 희귀를 주기 때문에 무소과금의 종착지는 영웅입니다. 그걸 떠나서 아크 무기형상 디자인한 사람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희귀 멀쩡한 거 얻었을 때 035 데모? 영웅 2tier 기준 07에서 8 모뎀 12에서 13. 희귀와 영웅의 차이는 03 모뎀 7%. 하지만 전설로 넘어가면 이야기는 다릅니다. 전설 2tier 공격력 12 모뎀 18. 희귀와 전설의 차이는 공격력 8 모뎀 13%. 거기에다가 리세마라도 불가능합니다. 이러니 무소과금들이 의욕을 잃고 떠나는 겁니다. 아무리 해도 따라잡을 수가 없으니까.
또한 단체전보다 국지전 혹은 개인전이 많은 오딘의 특성상 공격력에 치중된 무기형상이 밸런스를 파괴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딘 10개월간 쉼없이 달려왔는데 이게 맞나 싶습니다. 일단 아크 무기형상 디자인 이게 뭐냐 이게. 보유 효과도 많기도 하네. 정 많이 들었던 오딘. 전설 총 11트 영획득이라도 재밌게 했는데 잠시 내려놓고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의욕 잃지 마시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